안녕하세요. 과수원집 맏며느리 신나는 농부입니다. <laughs> 지금 배밭에 와 있고요. 오늘 이제 배밭에 지금 로타리가 조금 늦기는 늦었습니다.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좀 늦기는 했는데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을 때 로타리 치는 건 또 처음이에요. 꽃이 피기 전에 거의 다 로타리를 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아침에 안개가 좀 진하게 꼈었는데, 네, 안개 낀 이 배밭에서 배꽃들의 향연에 <laughs> 발맞추어 <laughs> 네, 로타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이렇게 작업에 네, 이렇게 지금은 밭에 풀이 좀 많이 자랐죠. 초록 풀이 많이 자랐는데 이렇게 꽃도 많이 피었어요. 이제 오늘 지나면 이제 꽃비가 내릴 것 같아요. 꽃비가. 네. 꽃비 속에서 꽃비 맞으면서 이게 배밭에 로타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풀이 꽤 많이 자랐어요. 한 20, 30cm는 자랐나 봐요. 풀도 많이 자라고 또 그동안에 이제 비료도 하고 퇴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고, 네, 이제 지금 그걸 잘 섞이게, 흙하고 잘 섞일 수 있도록 로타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laughs> 네. 오, 무서워요, 무서워. 네, 이렇게 내려놓고, 자, 이제 전진. 지금 풀들하고 흙들하고 같이 섞여져 가지고 이렇게 앞에 보시면 전면은 이렇게 지금 한쪽에 이쪽은 지금 로타리 쳐서 올라온 곳이고요. 이쪽은 지금 로타리 쳐서 나가야 하는 길입니다. 안개 낀 가운데 꽃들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진짜 너무 좋아서 작년에 배꽃 캠프 하던 생각도 나기도 하고. <laughs> 네. 오, 잘 갈아져요. 네. 이쪽은 조금 그 비가 지난주에 많이 왔었잖아요. 이쪽은 조금 땅이 마른 상태여가지고 괜찮은데 저 아래쪽에서 올라올 때는 땅이 조금 추져가지고 좀 떡이 쳐진다고 <laughs> 떡 친다고 하죠. <laughs> 떡이 쳐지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보슬보슬 보슬보슬 잘 쳐지네요. 로타리 작업이. 로타리 작업이 좀 잘 되는 건 또 일하는 농부를 더욱더 신나게 하기는 해줍니다. <laughs> 네. 네. 와, 꽃 예쁘죠?
긴급사고, <laughs> 긴급사고 발생, 긴급사고 발생. 여기가 볼이 빠져가지고 이걸 다시 채우는 작업을 해야 하네요. 오, 긴급사고, <laughs> 긴급사고. 저희 아버님을 불러가지고 아버님 도움을 좀 받아야 할 것 같아요. 로타리 작업이 막 이제 되던 참이었는데, <laughs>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네, 브레이크는 걸렸지만 또 바로 또 수리해서 할 수 있으니까요. 이거 다시 세팅해서 <laughs> 다시 해야죠. 네, 아버님께 도움을 요청. 이거 혼자 할 수가 없어가지고 기계를 잡아주고 올려주고 또 맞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버님을 SOS 쳐야죠. 애기 아빠는 밖에 일을 나가가지고. <laughs> 네, 지금 꽃이 너무 예쁘게 잘 펴가지고요. 올해 수정이 괜찮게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조금 걱정되는 부분들이 이제 조금 냉해를 입지 않았나 걱정이 조금 되기는 되었었는데요. 수정이 원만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꽃이 참 예쁘죠? 여러분 오늘 기분도 꽃 같으시길 바라면서 <laughs> 네, 진짜 네, 그래요. 또 얼른 또 작업해야 되니까 아버님을 <laughs> 빨리 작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나는 농부였습니다. <laughs> 이거 얼른 고치면 돼요. 금방 이렇게 띄워서 걸면 됩니다. 네, 잘할 거예요. 늘 그랬듯이. <laughs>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과수원집 맏며느리 신나는 농부였습니다. 네, 구독도 해주시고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